안녕하세요, 딸깍티비입니다. 칠월 삼일 에이케이에서 서버 불안정에 대한 보상으로 사천왕 거불반쌍을 보상으로 준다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거상 역사상 사천왕 반지는 최초 보상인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어떤 반지를 반반자사에 세팅하는 게 효율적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국민셋인 바투갑투 바반쌍의 변천라보다 이번에 받는 증장 반쌍을 이용한 바투갑투의 바투요대, 증장손, 증장신, 증장 반쌍을 착용해주면 주몽딜의 주요 스탯인 민첩이 팔백 정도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체력이 천이백 정도 떨어지지만 크리 확률도 이 퍼센트 차이가 나고 남는 칠백칠 정도의 민첩 스탯을 체력에 투자해주면 체력도 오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삼 바투 삼 증장이 효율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바투갑투의 바투요대를 하는 이유는 스탯적인 부분도 있지만 증장요대가 변증장 중 가장 비싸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증장요 대신 바투요를 착용해 삼 바투 민첩 세트 효과를 챙겨주고 삼 증장 민첩 효과를 챙기는 게 효율적입니다. 증장부나 각증장부는 all stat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실상 풀철라의 바반쌍이 엔드템급 효과를 줍니다. 하지만 바반쌍이나 증장반쌍의 스탯 개수가 짝당 백씩 쌍으로 이백 차이가 나기 때문에 딱 이백 스택 개수 정도만 spec up을 하는 게 됩니다. 증장이나 각증장은 풀철라의 증장 반쌍을 껴주면 졸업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몽이나 각증장의 spec up보다 나는 이 차 인녀의 spec up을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광목 반쌍을 받아서 이 차 인녀에 투자해주시는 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반반자사의 코어는 이 차 인녀이기 때문에 이 차 인녀의 저항이나 스탯을 높여주는 것도 주 딜러들의 딜 증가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갑작스럽게 거불 사천원 반지를 보상으로 준다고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봉클 사냥뿐 아니라 반반자사에도 꼭 필요한 보상이라 영상을 보시고 나에게 맞는 반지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끔 이렇게 반반자사에 도움이 되는 이벤트나 보상이 나올 때 반자사 반반자사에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일까지 보상 받으셔야 하고요. 영상 보시고 나에게 맞는 반지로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